한 명이 추가로 주고 시 새끼함 전화박사가 생성된대요.
어디?
내 말 들려?
네.
오케이. 너 비제이야, 비제이, 비제이. 빨리 진행해.
네, 여러분들, 제가 오늘 마치
<laughs>
네, 여러분들 제가 비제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!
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비제이 너블입니다.
<laughs> 쩐다, 쩐다.
네, 지금부터 달자, 달자 잡는 방송을 할 거예요.
아, 아이템 먹어야죠, 아이템.
아이, 또 냄새나요.
색깔 보여주세요, 색깔.
버려요. 네, 보라색이에요.
누구 잡아야 돼요?
내가 니한테 개리 검은색인 거 알려주려고 전화 계속했는데 니가 안 받았어요.
아, 나.
멍청한 놈!
게리 검은색이에요?
달자 어딨지? 네, 개리 검은색이에요.
아, <laughs> 또 검은색이었구나. 또 잘못 알았네.
어딨어? 달자를 죽여버리겠어. 갈기갈기 사지를 찢어버리겠다. 어딨지? 달자님? 어, 뒤에 이름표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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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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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맨! 와, 레이저! 와, 미쳤다. 레이저! 오!
달자 어딨어?
자, 핑맨 선수. 예.